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아파트는요, 언론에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사진을 따로 가지고 오진 않았습니다. 모 아파트라고 하고 헬리포트에 대한 이제 디자인을 이야기가 주 내용인데, 건설사 측에서는요, 활용도에 맞춰서 튼튼하게 지어놓고 끝을 내어놓은 거고, 입주민들은 아니 분양할 때는 예쁘게 해놓고 지금은 빔이 다 보이게 지었네? 다시 만들어라 고 하는 상황이에요. 제가 제목을 이렇게 달았는 게 무슨 인스타 감성도 아니고 그냥 공사장 모습으로 이제 끝을 내어놓는 거죠. 예를 들어서 포르쉐 카이엔을 주문했는데 탱크를 주면서 야, 자동차가 튼튼하고 굴러가기만 하면 되잖아 라고 하면은 고객들은 열받죠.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소득 수준이 올라갈수록요, 미적인 요소가 가미되어야 하잖아요. 이거를 간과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게 공사장 카페죠. 여기 대표는 진짜로 건물을 짓다가 공사가 잠시 멈추었을 때 이 공간을 활용해서 카페로 만들었다가 대박이 났었죠. 더티커피 이런 것도 있었고, 이를 비꼬는 사람들도 있지만요, 환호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저는 아파트 보면서 이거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주민들은 불만일 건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시장이 판단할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는 사진으로 봤고 아파트를 가보진 않았는데 헬리포트가 37층이거든요. 과연 그걸 누가 볼까라는 생각도 들고 이게 보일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리고 기업적인 측면에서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요, 이번 문제에 대해서 저는 금호산업하고 아시아나항공 때가 생각이 났는데, 아시아나항공의 최대 주주가 금호산업이잖아요. 그런데 금호산업의 자금에 문제가 생겼는데 그때 색동이라는 유동화 채권이 발행이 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요, 아시아나항공이 미래에 발생할 매출을 담보로 채권을 발행해요. 어렵죠. 그런데 아시아나항공도 그 뒤에 매출이 줄어들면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기내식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서 부실해지고 그렇게 난리가 났었죠. 아시아나항공의 최대 주주가 금호산업이고요. 금호산업에서 자금의 문제가 발생하자 밑에 자회사들도, 제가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요, 2020년 이전에 금호건설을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가요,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하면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본인들 생각과 다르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떤 반박하는 주장과 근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악플 달아요. 그래서 그냥 문제 소지되는 이야기는 그냥 제외할게요.
지금 이야기가 되는 기업이 신영이고요. 신영건설의 지주회사예요. 2023년 1월에 신영시티 디벨로퍼로부터 1년간 45억 원을 신영건설 주식을 담보로 자금을 빌리죠. 자, 이것만 봐서는 흔히 있는 내용이라서 괜찮아요. 그런데 뭐 기사를 보면요, 지난해 5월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공시대상 기업 집단으로 지정이 되었고요. 2022년 2분기 기준으로 2,300억 원, 3분기 316억 원 차입을 했어요. 모 기업인 신영이 자금을 엄청나게 빌리고 있는 거죠. 제가 왜 금호건설과 아시아나항공을 보여준지 감이 오시죠? 이제 자회사인 신영건설을 보면요, 작년에 매출액, 영업이익이 다 증가를 했고요. 특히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113% 증가를 했는데 누적 손실을 기록하고 손실폭도 33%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영업은 무척 잘하고 있는데 적자를 보는, 영업의 비용으로 이자 비용하고 하자 손해배상, 소송 충당 부채가 늘었다고 하네요. 뭐 지금 이 상황이 문제가 될 것이냐, 뭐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 게 이제 아파트 거의 다 지었잖아요. 뭐 부실공사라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그게 아니라면은 입주민과 시행사 간에 조율만 잘하면은 뭐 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